안녕하세요. 산이좋아한열TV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오서산 정상에 한번 와봤습니다. 이렇게 상고대 눈꽃이라고 하죠. 아래는 없는데 이곳에 오르니까 많이 폈습니다. 상고대 여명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제가 후레쉬 켜고 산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태양이 막 떠올랐습니다. 떠올라서 멋지게 있습니다. 멋집니다. 저거 보십시오. 산 아래 경치. 이 오서산은 갈대로 아, 가을이면 아주 유명한 산입니다. 한번 아, 둘러보겠습니다. 아, 어느 산이고 아, 산은 아, 정상 오르기가 아, 힘듭니다. 아, 이거 보십시오. 아, 정상. 아, 이제 날이 밝아서 어, 제가 아, 후레쉬 켜고 어, 여섯 시쯤에 올랐는데 어, 지금 한 두 시간 걸린 것 같습니다. 아, 계단 보십시오. 아, 힘듭니다. 오서산 충남 홍성군 광천읍 소재 아, 오서산이라고 합니다. 아, 가파릅니다. 아. 산에 오르기 어렵지. 아, 올라보면 그 기분을 아, 등산인들은 알고 있습니다. 아, 이 내려다보는 아, 그 맛이 있지 않습니까? 아, 너무 아름다움 그 자체입니다. 경사 좀 보십시오.
아, 드디어 아, 오서산, 오서산 정상에 아, 올랐습니다. 아, 한번 경치 구경해 보시죠. 멋지지 않습니까? 저 멀리 보이는 홍성, 아, 저 멀리 보이는 건 청양. 아, 이 오서산이 이 지역에서 제일 높은 산입니다. 태양도 한번 보십시오. 저 이글이글 타오르는 태양 멋지지 않습니까? 제가 이 기분에 아, 이런 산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멀리 보령시, 아, 저 멀리 보이는 건 바다, 해, 대천 해수욕장 바다. 멋집니다. 이곳은 멋진 곳입니다. 정상에 제가 올랐는데, 아, 저 눈꽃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게 상고대라고 합니다. 상고대. 아, 멋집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 이 정상에는 아, 해마다 억새 축제, 갈대 축제라고 하죠. 아, 그걸 하는 곳입니다. 바람소리. 이 억새, 저리 펼쳐져 있는 게 다 갈대밭입니다. 그래서 억새 축제 이걸 했었는데 요즘에는 힘든 시기라 중지하고 있습니다. 워낙 추운 곳이라 멋지지 않습니까? 산 정상에 상고대가 활짝 피었습니다. 멋집니다. 이거 보시죠. 이게 상고대라고 합니다. 상고대. 해 뜨면 싹 없어집니다. 제가 여기 한 시간이면 올라오는 거리를 두 시간 반 걸쳐서 지금 막 올랐습니다. 멋집니다. 너무 멋집니다. 어, 입이 얼고 손이 얼고, 와, 머리에 땀난 게 다 옵니다. 멋집니다. 너무 멋집니다. 이 맛에 산에 옵니다. 보십시오. 아, 억새, 억새밭 산이요. 보십시오.
저는 산에 오면 감기도 낫고 산에 오면 모든 게 다 형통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산을 제일로 좋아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보십시오. 상고대가 가는 데마다 아직 잎만 안 얼었습니다. 머리에 고드름지고 멋집니다. 그래서 이런 산은 갈수록 재밌습니다. 갈수록 멋있고요. 상고대 핀 것 좀 보십시오. 이 상고대 산악인들 아니면 모릅니다. 오, 미끄럽고 먹새 맛 좀 보십시오. 가을에 오면 아휴, 아휴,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아, 손이 얼어서 더 이상 못 오겠습니다.